안녕하세요. 여주전원주택티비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주시 북내면 운촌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준공된 준신축 주택으로 세련된 외관과 편안한 실내 구조가 돋보입니다. 먼저 토지 면적은 사백육 제곱미터, 약 백이십이 점 팔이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복층 주택으로 전체 면적은 백십육 점 팔육 제곱미터, 약 삼십오 점 삼오 평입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한지창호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자연스럽고 아늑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층별 구성입니다. 일 층은 칠십팔 점 사구 제곱미터, 약 이십삼 점 칠사 평 규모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 주방, 실용적인 다용도실, 그리고 편안한 안방, 욕실 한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삼십팔 점 삼칠 제곱미터, 약 십일 점 육일 평 규모로 방 두 개, 욕실 한 개, 그리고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야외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휴식 공간으로서 매력이 큽니다. 주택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향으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매우 우수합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우수합니다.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이 분, 북내면 소재지 북내 하나로마트까지는 차량 팔 분, 신륵사 관광단지와 여성회관은 차량 십오 분, 여주 시내와 여주터미널은 차량 이십 분, 여주역은 차량 이십삼 분 거리입니다. 또한 차량 이동 시 동양평화아이씨까지 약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여주아이씨까지 약 십오 점 칠 킬로미터로 수도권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기본 설비로는 상수도, 개인 우폐수 처리, 난방은 LPG 방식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사억입니다. 자연과 편의성이 조화를 이루는 생활을 원하신다면 이번 매물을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앞에 빨간 기계는 건조기인데 원래 이 주택에 있는 것이 아닌 건축주님이 잠시 가져다 둔 것으로 치워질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눈이 덮여서 잘 안 보이지만 표시된 부분까지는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주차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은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게 콘크리트로 마감하지 않았습니다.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되시고 주차를 한 대 더 하셔도 됩니다.
건물 외벽을 따라 가보면 정원이 나옵니다. 이 주택의 정원은 과하지 않게 알맞은 규모로 꾸며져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잔디가 부드럽게 펼쳐져 있어 가벼운 휴식이나 작은 화분, 야후 의자 등을 놓기에 부담 없습니다. 겨울철엔 눈이 내려 고즈넉한 분위기가 살아나고 주택 외벽과 어우러져 아늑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관리도 쉬운 편이라 전원 생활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작지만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정원. 따뜻한 계절엔 더 아름다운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정원에는 거실창과 바로 연결되는 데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야외 테이블을 놓으면 가족들과 간단한 티타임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전원 생활의 여유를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정원 부분 영상을 보시면서 토지 사백육 제곱미터 약 백이십이 점 팔이 평치고는 정원이 꽤 적다고 느껴지셨을 텐데요. 대지 절반 정도를 텃밭으로 이용 중이라 그렇습니다. 드론으로 현재 지금 드론으로 찍은 사진을 보시면 현재 표시된 부분이 텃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가족이 함께 소소한 농작물을 가꾸기에도 충분한 크기라 전원 생활의 재미를 느끼며 그대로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텃밭 공간 일부만 남기시고 잔디를 깔아서 정원으로 꾸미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텃밭과 정원을 자유롭게 선택해 활용하실 수 있는 매력적인 여유 공간입니다. 이제 집 내부를 보겠습니다. 현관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들어서는 순간 밝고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신발장은 한쪽 벽을 따라 기역자 형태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수납력이 뛰어나고 전신 거울 도어가 있어 외출 전 스타일 체크도 편리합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실내 냉난방 효율까지 챙긴 실용적인 현관 구조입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마감되어 넓고 깨끗한 분위기가 돋보입니다. 한지 느낌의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은은한 조명과 자연광이 잘 어우러지고 한국적인 따뜻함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맞은편 티비 벽면은 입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세련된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어주며 가족이 함께 머물기 좋은 아늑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거실 한쪽의 중문을 지나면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주방은 화이트와 그레이 톤이 조화를 이룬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입니다. 상하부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수납 공간이 충분하며 넓은 조리대와 싱크대가 있어 요리하기 편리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지 느낌의 창호가 더해져 집 전체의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주방과 다용도실 가는 길목에는 수납장과 냉장고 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용품과 생활용품을 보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과 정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세탁용품이나 생활용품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깔끔한 타일 마감으로 유지 관리도 쉬운 알찬 보조 공간입니다. 이제 주방 공간에서 나와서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넓은 벽면과 군더더기 없는 구조 덕분에 가구 배치가 자유롭고 활용도도 높은 편입니다. 전통미가 느껴지는 한지 스타일 창호가 설치되어 부드러운 채광을 받아 더욱 아늑한 느낌을 주며 휴식에 최적화된 공간을 완성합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은 독립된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어 개인 수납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좋습니다. 선반과 행거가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의류와 침구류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작은 창이 있어 환기까지 잘 되는 알찬 구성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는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욕실은 전체적으로 밝고 깔끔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해 물튀김을 최소화했고 수납장을 통해 세면용품을 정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실용성과 깔끔함이 돋보이는 욕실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욕실 한 개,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밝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기본 설비가 단정하게 갖춰져 간단한 샤워와 세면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층의 작은 방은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깔끔하고 밝은 분위기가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창을 통해 자연광이 잘 들어와 작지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서재나 아이방, 취미방 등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심플한 구조 덕분에 가구 배치도 자유로운 방입니다. 또 다른 작은 방 역시 밝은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깔끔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창을 통해 자연광이 잘 들어와 작지만 쾌적하며 아이방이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층 테라스는 넉넉한 공간으로 탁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외부 공간입니다. 주변 마을 풍경과 햇살이 시원하게 들어와 계절마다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간단한 테이블이나 화분을 배치해 휴식 공간으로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전원주택이 주는 여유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북내면 운촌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신축주택만의 깔끔함과 견고한 구조, 한지창호가 더해진 은은한 분위기까지 전원 생활의 매력을 가득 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아담하지만 알찬 정원과 데크, 넓게 활용 가능한 텃밭 공간, 그리고 실내 곳곳의 실용적인 구조로 전반적으로 생활 편의성과 감성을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자연과 가까운 환경 속에서 조용하고 여유로운 삶을 꿈꾸신다면 이번 매물이 그 시작점이 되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전원주택티비 성보공인중개사무소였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